예, 이 다시 십이 굴절입니다. 굴절은 회절과 약간 다릅니다. 회절은 장애물이 있을 때 장애물과 부딪혔을 때 약간 그 장애물 뒤로 소리가 약간 꺾여가지고 들어, 들어간다라는 거를 이제 회절이라고 했다면, 굴절은 어, 축구 선수가 공을 이렇게 뻥 찼을 때 직선으로 가는 게 아니라 이런, 뭐지? 약간 이렇게 휘는 거, 약간 바람의 방향이나 이런 거에 의해서 소리가 휘는 현상을 생각합니다. 어, 소리도 바람이나 이런 거에 의해서 약간 소리가 변하는 것들이 있고요. 특히 이제 여기서 이야기하는 거는 온도에 따라서 소리가 휘는 현상이 생깁니다. 어, 그게 어떻게 되느냐 라고 한다면 이해를 돕기 위해서 예를 들어 쇠 두 개가 있다고 생각을 하세요. 쇳덩어리 두 개가 있어가지고 쇠 두 개를 이렇게 붙였다고 생각합시다. 한쪽은 파란색에 있는 거는 그 쇠 두 개가 붙어 있는데 한쪽에 있는 거는 차갑게 하고 한쪽에 있는 거는 뜨겁게 하게 되면 뜨거운 쪽에 있는 쇠는 팽창을 하기 때문에 늘어날 것이고요. 어, 차가운 쪽 쇠는 그 차가워지니까 축소가 되면서 움츠러들 거 아닙니까? 그럼 이 붙어있는 쇠는 전체적으로는 이렇게 휘는 현상이 생기겠죠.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소리도 똑같은 거죠. 소리가 제가 소리의 속도에 대해서 처음에 이야기했을 때 소리의 속도 구하는 공식은 삼백삼십일 점 오 플러스 영 점 육 티라고 이야기했어요. 여기서 티는 온도라고 얘기를 하면서 온도가 그 뜨거워지면 그 소리는 좀 더 빨라질 것이고 추워지면 소리가 좀 더 느려질 거라고 얘기했던 것처럼 소리가 있는데 대류 현상 속에서 한쪽이 차가워지고 한쪽이 뜨거워지면 뜨거워진 쪽으로 늘어나는 현상이 생겨서 소리가 굴절되게 됩니다. 어, 흔한 이제 얘기로는 그래서 이제 낮이 되면은 그러니까 이렇게 산이 있다고 쳐요. 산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평지가 있는데 어, 뜨거운 태양이 있는 예, 낮이에요. 낮이 되면은 이 소리 자체가 지표면은 따뜻하고 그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소리가 차가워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소리 내가 아, 그 내가 소리를 질렀을 때 이 소리가 위로 올라간다는 거죠. 밑에는 따뜻해가지고 팽창을 하고 위에는 추고, 추우니까 축소가 되고요. 산도 올라가면 약간 추워지잖아요. 이런 식으로 소리가 위로 올라가고요. 반대로 밤이 되면은 달을 지으죠. 달, 어, 달.
밤이 되면은 지표면이 빨리 식어요. 빨리 식는 대신에 그 지상은 지표면 땅보다는 덜 빨리 식어가지고 오히려 지상에 있는 소리가 더 따뜻해지는 현상이 생깁니다. 그래서 소리는 땅으로 내려앉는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이게 어떻게 되냐? 그래서 낮에는 소리가 땅 위로 올라가기 때문에 그 아, 여기서 이제 그 시험 문제 이렇게 나왔어요. 어떻게 나왔냐? 소리가 전달이 잘 되는 거는 낮입니까? 밤이냐? 바, 밤에 소리가 더 잘 전, 그 딴 뭐냐? 상대방에게 잘 전달이 되느냐? 낮에 상대방에게 잘 전달이 되느냐? 이런 게 문제가 나왔는데 정답은 밤입니다. 왜냐면은 어, 낮에는 소리가 위로 올라간다라고 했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사람과 사람이 있을 때 이렇게 할게요. 내가 소리를 얘기하면 이게 위로 올라가기 때문에 사람이 사실 커봤자 이 미터 이상 안 되잖아요. 소리가 위로 날아가는 현상들이 생겨가지고 사람, 사람에게 전달이 잘 안 돼요. 뭐 완벽하게 안 된다고 하긴 그렇지만, 근데 밤이 되면은 소리가 이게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소리가 위로 질렀던 것들도 밑으로 내려가게 되는 현상이 생기면서, 그림에도 그렇게 되어 있죠. 그 오십칠 페이지 그림에 있는 것도 이렇게 되면서 오히려 멀리 있는 사람한테 잘 전달이 돼요. 예, 그게 이제 굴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거기 있는 것처럼 공기에 따라서 소리가 회전을 한다. 음, 그래서 약간 좀 그 공연장 같은 경우도 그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음향을 하다가 뭐 나중에 또 계속 이야기하겠지만 그날 날씨에 따라 소리가 틀려져요. 분명히 뭐 디지털 콘솔 요즘 발전이 돼가지고 세팅 값을 그대로 갖고 있다 하더라도 똑같은 세팅 값인데 그날 습도에 따라서 소리가 달라지고요. 어, 그날 온도에 따라 소리가 달라지고요. 그리고 겨울과 여름에 따라서 사람들이 입는 옷에 따라서 소리가 달라지고요. 그래서 이제 뭐 맛있는 음식 만드는 사람들은 그렇잖아요. 밀가루 반죽해서 빵 만드는 경우에 그날 습도나 온도에 따라서 반죽을 달리하는 것처럼 음향을 하는 사람도 똑같은 거예요. 그날 온도나 습도에 따라서 어, 오늘은 약간 좀 소리가 먹먹하네, 어, 날씨 때문인가 봐. 거기에서 자기가 생각했던 소리대로 약간씩 기준 세팅은 되어 있더라도 조정하는 거죠.
어쨌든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소리는 날씨의 영향을 받아서 굴절한 성질을 가지고 있다. 이거를 좀 이해하기 쉽게 하려면은 속담, 속담 있잖아요. 낮말은 새가 듣고 밤말은 쥐가 듣는다. 새는 하늘에 있고 쥐는 바닥에 있잖아요. 그래서 낮에는 낮말은 약간 위로 올라가기 때문에 새가 듣고 밤말은 소리가 밑으로 내려가기 때문에 쥐가 듣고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속담도 참 과학적으로, 음향적인 과학적으로 어, 그런 속담이 있구나 라는 것들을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